그 다음에 이제 영어 2등급 타격 적은 대학. 단순히 감점만 보는 게 아니라 반영 비율도 고려해서 실질적으로 어느 정도 타격이 주는지. 연세대학교예요. 연세대학교. 이제 인문이랑 자연이랑 좀 달라요. 200이라고 나와 있죠. 이 200이면은 표준 점수를 그대로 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300이면은 표준 점수보다 1.5배를 더한다. 그런데 영어 1등급하고 2등급 차이가 몇 점 차이죠? 5점 차이죠. 그렇다라고 한다면 연세대학교 인문 기준으로는 국어 표준 점수 5점, 수학 표준 점수 5점 차이인 겁니다. 국어 표준 점수 5점이면 원점수 기준으로 5점에서 6점, 수학 표준 점수 5점이면 원점수 기준으로 6점에서 7점이에요. 그래서 영어 1등급에서 2등급으로 내려가면은 원점수 기준 국어 5점에서 6점, 수학 6점에서 7점 정도 된다. 그 다음에 자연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겠어요? 자연 같은 경우 국어 표준 점수 5점, 수학 표준 점수 3.3점 정도 됩니다. 그러니 원점수 기준으로 5점에서 6점, 수학 원점수 기준으로는 대략 한 4점에서 5점 정도 차이가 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이 차이가 실질적으로 어느 정도 타격을 주는지, 이 차이가 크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고 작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상대적인 차이기 때문에 그냥 이 정도 차이가 난다라고만 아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서울대 같은 경우 국어는 표준점수를 1점을 그대로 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수학에는 1.2배를 하고 탐구는 0.8배를 한다고 생각해요. 그냥 표준점수에. 그런데 1등급하고 2등급이 0.5점 차이죠. 그러니까 이걸 그대로 쓰는 거니까 국어 기준으로는 문과 이과 상관없이 0.5점, 수학 같은 경우는 0.4점, 탐구 같은 경우는 0.6점 정도입니다. 연대에 비하면 확 적죠. 연대는 국어가 5점이었으니까 거의 10분의 1 수준이잖아요. 그러니까 거의 10분의 1에서 뭐 많게는 15분의 1 수준이다. 그러니까 서울대는 영어 반영 비율이 굉장히 낮다. 뭐 이거 다들 아시는 거고요. 이제 고려대학교 기준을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고려대학교 같은 경우도 이 자체가 그대로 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얘가 감점 처리거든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거를 560점을 그대로 안 쓰고 곱하기를 해요. 1000점으로 바꿉니다. 이거 3점이니까 3점 차이구나가 아니고요. 문과 기준으로는 대략 한 1.68점 정도 차이가 납니다. 좀 간단하게 생각하면은 연세대학교의 한 3분의 1 수준이다. 그러면은 연세대학교에 비하면 서울대학교랑 고려대학교는 조금 덜하고 서울대학교는 고려대학교보다 덜을 반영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이런 거 백날 얘기해봤자 잘 와닿지 않으니까 이돌에서 합격자 조사를 다 했어요. 서울대 합격자들 중에서 1등급 받았던 영어 1등급 받은 32%, 그리고 2등급 받은 애들이 한 51%, 3등급 받은 애들이 14%, 그리고 4등급 받았던 애들 한 3% 있더라고요. 네, 서울대학교 같은 경우는 4등급도 있더라. 고려대학교 같은 경우는 서울대보다 국어 1등급이 조금 낮아졌죠? 32%에서 27%. 그리고 51%, 53%. 고려대학교 같은 경우 역시 그래도 고려대학교도 1등급이 4분의 1 수준이다. 그리고 2등급이 좀 대부분이고 3등급과 4등급도 있습니다. 연세대학교는 딱 3등급, 4등급 없었고요. 1등급이 4분의 3이다. 연세대학교 학생들이 서울대 학생들과 고려대 학생들보다 압도적으로 공부를 잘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냥 반영 방법인 거고, 결국엔 반영 비율상 요 비율만 보더라도 아, 그냥 연세대학교가 영어를 많이 보는구나. 서울대학교, 고려대학교는 조금 반영 비율이 낮고, 아, 2등급이어도 합격하는데 문제가 없구나만 아시면 돼요. 그러니까 아, 이 환산 점수가 몇 점 마이너스 마이너스 알 필요 전혀 없고, 합격자에서 그냥 아, 이 정도 비율이구나만 알아도 그냥 감이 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 이제 중경외시 라인만 가도 역시 1등급 비율이 4분의 1밖에 안 됩니다. 그리고 2등급이 절반이 조금 안 되고, 그 외 3등급 이하 비율이 좀 늘었죠? 네, 3등급 비율이 그래도 서울대나 고려대보다는 조금 더 많아졌다. 권동홍 라인 정도 되면은 역시 3등급 이하 비율 더 올라갔고요. 1등급 비율 더 떨어집니다. 2등급 비율이 절반이에요. 그러니까 이거 얘기하고자 하는 건 뭐냐면, 권동홍 라인 정도 되면은 영어 1등급 보면은 이득인 거지 2등급 받는다고 문제되는 게 아니고요. 3등급 이하 하더라도 충분히 할 수 있다. 그 대신 4등급부터는 그래도 좀 그렇죠. 영어 4등급이면은 이게 절대평가로 4등급이지 사실 상대평가로면 5등급 이하인데 그래도 서울 중위권, 중상위권 대학 오는 건 좀 그러니까. 이제 국승 라인쯤 가면은, 네, 국승 라인쯤 가면은 더 내려갑니다. 네, 그러니까 연세대학교가 아니면 사실 영어 2등급 받았다고 해서 너 안 뽑아 이거 아니다 이겁니다. 인서울대학을 하는 데 있어서 영어 2등급이 문제가 되지는 않는다. 가천대, 경기대, 그래도 여기가 그래도 수도권, 여기도 대부분 3등급 이하니까 2등급 받으면 좀 thank you, 1등급 받으면은 좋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다른 곳이 있습니다. 의대는 좀 달라요. 제가 단국대 의예과를 데리고 왔습니다. 영어 반영 비율 15%밖에 되지 않으니 뭐야? 에게? 이럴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는 1등급과 2등급 차이를 20점을 뒀어요. 그러면 이제 궁금하죠. 이게 20점이 어느 정도인지를 알아야 감이 오잖아요. 실제로 이거는 만점 표점 기준으로 하는 거거든요. 한번 여기서 직접 계산해 보겠습니다.
100점에서 80점으로 떨어지면 0.15 기준 15점에서 12점이니까 3점 감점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국어에서 3점이 감점이 되려면 100 곱하기 0.2에서 3점이 감점이 되려면 85 곱하기 0.2가 돼야 됩니다. 그러면 이 85가 나와야 되는 게 이 85가 뭐냐면 획득비 곱하기 100입니다. 그럼 획득비가 몇이 돼야 된다? 0.85가 돼야 됩니다. 그런데 국어 이번에 2023학년도에 국어 만점 점수가 몇 점이었죠? 134점이었습니다. 여기다가 0.85를 곱하면 대략 114점 정도 됩니다. 표준 점수가 20점이면 원점수가 대략 한 22점 정도 됩니다. 즉 뭐냐면 단국대 의대 같은 경우는 영어 2등급이 되는 순간 국어 22점이 마이너스가 되는 겁니다. 수학 아무리 반영 비율이 40%라고 하더라도 획득비 기준 93.5가 되는 거거든요. 만점이 이번에 145였으니까 145에서 대략 한 곱하기 0.65 정도를 한다면 대략 표준 점수 한 9점, 원점수로 11점에서 12점이에요. 그 말은 뭐냐면 영어가 1등급에서 2등급이 되는 거는 수학이 100점에서 88점으로 떨어지는 것과 똑같습니다. 되겠냐고요. 인서울대학교랑은 다르게 의대, 그럼 인서울의대는 어떤가요? 당연히 인서울의대는 영어 반영 비율이 낮아요. 왜냐면 의대긴 한데 인서울이란 카테고리에 묶여 있으니까. 의대 중에서 어디? 지방의대. 지방의대 중에서도 어디? 백분위를 반영하는 의대가 이런 결과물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인서울대학교라고 하는 거는 영어가 2등급이어도 괜찮아요. 연대를 제외하고는. 하지만 의대는 다르다. 이돌에서 의대 합격자의 85%가 영어 1등급이고 2등급도 있긴 있어요. 15% 정도가 2등급이었습니다. 그런데 가능했던 이유가 뭐냐면 인서울의대가 3분의 2예요. 아까 얘기했잖아요. 인서울은 연대를 제외하고, 당연히 연대로 영어 2등급으로 합격한 애 없어요. 연대를 제외하고는 영어 반영 비율이 낮으니 인서울의대는 영어가 약해도 괜찮은 거예요. 그러니까 2등급인 학생들 중에서 3분의 2는 인서울의대, 즉 뭐다? 국수탐을 잘 봤다. 국수탐을 잘하는 애들이다. 깡패다. 수학 100점에 탐구도 거의 100분위 99, 100 찍는 애들이면 영어 2등급 맞아도 의대 가는데 문제 없어요. 지방의가 안 되는 거지 인서울의대가 되는 거거든요. 이 지방의대가 된 3분의 1도 부산대, 고신대, 원광대와 같은 탐구를 생표점으로 보는 학교여서 탐구로 커버가 가능한 겁니다. 백분위 의대 중 영어 2등급으로 간 학생들은 없어요. 순천향대 의대 합격자 전부 영어 1등급인데. 그래서 제가 말씀드립니다. 우리 애가 국수탐을 너무 잘해. 만점 수렴해. 그럼 영어 너무 신경 안 쓰셔도 돼요.
물론 연대 의대가 가야겠다라고 하면 좀 다른 얘기긴 하겠지만 그렇다고 신경 안 쓰지 말고 버리라는 건 아닙니다. 그런데 내가 국수탐이 아슬아슬해. 한 100분위가 한 98에서 99 아슬아슬하게 나와. 고정 1등급이긴 한데 100분위 100 만점에 있는 수준은 아니야 라고 하면은 이런 학생들은 영어가 2등급이 되는 순간 의대가 안 잡혀요. 네, 그래서 아까도 영어 1등급하고 2등급하고 차이? 인서울권 가려고 하는 학생들은 너무 신경 쓰지 않아도 된다. 다만 의대는 영어 2등급이 굉장히 크리티컬하게 다가올 수 있다.